자, 오늘은 저희가 의정부 민락동에 나와 있는데요. 구독자분 집인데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셔갖고.
와, 집 진짜 예뻐요.
집 진짜 이쁘죠? 무슨 막 되게 건축 그런 상 받은 그런 느낌의 집 아니에요? 21년 12월에 준공된 집이고요. 토지가 76평이고 연면적이 57평이거든요. 딱 세 식구 네 식구 살기에 너무 괜찮은 집이고, 와, 근데 집이 너무 웅장하지 않아요?
아니, 무슨 카페 같아요.
네, 지금 요 앞에도 도로 관계도 너무 좋고, 여기 민락동이 또 좋은 게 코스트코랑 이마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어린이집, 유치원 뭐 이런 학군까지 다 너무 완벽하게 잘 꾸며져 있고, 근데 사실 코스트코랑 이마트 가깝다는 것만으로도 벌써 인프라 게임 끝이죠.
그렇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공원 입구예요, 여기가.
아, 공원 입구가 바로 뒤에.
네, 이제 저희가 위에 올라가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여기는 영구조망뷰라서 더 이상 집이 안 들어와요. 지금 여기 2층에 와일드창 크게 돼 있잖아요.
와,
저기서 바라볼 수 있는 영구조망뷰라는 거. 하, 집 너무 좋아. 깜짝 놀랐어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차장도 있는데 그냥 저희는 일로 들어갈게요. 와, 진짜 기생충 집이죠.
와, 진짜 그러네.
주변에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이 되게 많은데 거기랑 조금 다르게 담장이 좀 높아요. 그래서 약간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을 살 수 있고, 여기는 또 강아지를 키우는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전도 다 잘 돼 있고, 여기 이제 탕, <laughs> 여기서 이제 온천탕 즐길 수 있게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BBQ 파티하거나 뭐 이런 거 할 수 있게 저것도 은근히 금액 나가는 거 아시죠?
어? 그쵸, 그쵸.
근데 이 집에 좀 생뚱맞기는 하다, 요 돌은. <laughs> 약간 인테리어 디자인 느낌으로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약간은 생뚱맞기는 한데 이렇게 마당 잘 돼 있고, 지금 이 앞에 나무들 보이잖아요. 이게 다 방문이에요.
아, 방문이에요?
네, 카메라엔 안 보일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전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전실이 지금은 세 식구가 살고 계시는데 뭐 충분하죠. 세 식구 살 수 있는 그런 신발장 여기서부터 끝까지 가득 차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그냥 벽 같은데 <laughs> 네, 히든 도어로 돼 있는 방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방문이 열리고, 여기는 이제 자녀방인데 이렇게 붙박이로 또 이렇게 옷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자녀분 방 있고, 이렇게 인형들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따님분 같네요. <laughs> 따님분 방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쪽에 오시면 여기는 안방. 근데 여기 구조가 또 신기한 게 이렇게 안방이 세팅이 돼 있잖아요.
네.
순환 구조예요.
네?
<laughs> 지금 바로 옆에 보시면, 이제 옆에 보시겠어요? 일로 가면 화장실 입구인데 절로 가도 되고 여기서도 갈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돼 있어가지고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면 여기 이제 드레스룸. 야, 근데 이게 너무 좋아. 드레스룸 안에 세탁기랑 건조기랑 돼 있어서 여기서 빨래 끝나자마자 바로 옷을 정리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스타일러랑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고, 제가 맨날 말했던 요거 밟고 올라가서 위에 수납하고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뒤쪽에 오시면 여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 되게 깔끔하지 않아요?
오.
듀얼 세면대로 돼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두 부부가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하고 할 수 있게 이렇게
아, 지성 씨가 말한 대로 일로 나가면 다시.
일로 나가면은 아까 나갈 수 있는 그 화장실 입구, 이렇게 순환구조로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욕조도 있고, 아, 이거 제가 그때 갖고 싶다 그랬던 <laughs> 저희 집엔 욕조가 없다는.
아,
<laughs> 이쪽에 오시면은 여기 변기 이렇게 있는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가 또 인사를 하고 있죠. 반대편에 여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트죠. 저 거울까지 있네. 네, 거울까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돼 있고. 아, 근데 여기는 진짜 1층만 이렇게 딱 봤는데 사실 막 엄청 고급주택처럼 막 방이 넓고 막 이렇지는 않아요. 1층은 그냥 딱 생활하고 잠자고 일어나서 씻고 막 요 정도 느낌이 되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성 씨 여기는 본인이 직접 살려고 지은 집이 딱 티가 나네요.
맞아요. 진짜 딱 본인들의 성향에 맞춰서 딱 지어놓은 집이고, 이렇게 오시기 전에 이쪽에 옆에 오면은 여기 이렇게 또 이제 작은 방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guest room이죠. 손님들 오면은 여기 주무시라고 돼 있고, 요거 작은 사우나 <laughs> 1인용 사우나인데 지금 애기 용품으로 좀 가득 차 있죠. 1인식 사우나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저런 거는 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우리 다이어트 열심히 하니까 <laughs> 저기서 이제 땀 빼고 이제 계단에 올라가 보실 건데, 아, 밖에서 봤던 그 웅장함이 여기서, 야, 벌써 여기 반밖에 안 올라왔는데 해가 너무 잘 들어와.
우와,
어때요? <laughs> 야, 근데 진짜로 야, 지금 여기만 서 있는데도 더워 진짜.
카페 같아요.
아, 그쵸. 이것도 지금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관전할 포인트가 뭐냐면 요 기둥이랑 그리고 요거 식탁이랑 그리고 요 바닥에 있는 요거까지 세트로 천연 대리석으로 다 맞추신 거고, 천연 대리석 다 맞춘 거고, 이게 지금 해가 너무 세잖아요.
아, 천연대리석으로요?
근데 요거를 또 이제 멋있게,
아, 전동.
네, 이런 식으로 내리고 닫고 올리고 하는 건데, 와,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제가 딱 좋아하는. 근데 저는 이 중간중간에 이게 지금 기둥으로 가려져 있지만 이거 없이 그냥 통으로 된 거, 완전 63빌딩처럼 통으로 된 거. 그거. 일단 이쪽부터 보시면은 여기는 주방인데, 저희 주방 가구에서 가장 비싸다고 유명한 밀레 거 인덕션인데 요거 아시죠? 이제 후드 없이, 네, 내장형으로 바로 가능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밀레 식기세척기 세팅되어 있고, 삼성 광파 오븐기랑 주방이 진짜 <laughs> 되게 너무 심플해.
매장에
그죠? 너무 깔끔하죠?
여기에 지금 빌트인에 있는 것들은 놓고 가시는 거예요?
다 두고 가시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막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이런 부분들까지도 환기창이랑 다 될 수 있게 환기창으로 다 되어 있고, 또 이쪽에 오시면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겠죠?
아,
냉장고, 냉동실 세팅돼 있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데, 와, 이렇게 수납함이 굉장히 깊어요.
그러네요.
네, 굉장히 깊어가지고 수납도 괜찮고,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요것도 포켓도어로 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려 놓으면 깔끔하죠? 이렇게 가려 놓고, 그리고 아, 근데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거실?
카메라가 다 담아질지 모르겠네요, 이게.
맞아요. 진짜 무슨 전시회 온 것 같아.
되게 웅장해요, 여기.
네. 층고도 굉장히 높거든요. 저희가 층고 한번 재볼게요. 층고가 3.5m가 나와요.
우와.
층고가 3.5m 나오니까 와, 진짜 큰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사선으로 돼 있으니까 저쪽까지 가면은 3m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좋아요. 이 소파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와, 이렇게 한번 앉아볼게요. 여기 이제 딱 앉아서 에어컨도 두 개 달려 있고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죠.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나갈 수 있는 조그마한 테라스가 있거든요. 테라스 나오시면은 여기서도 뭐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요거 수납도 돼요. 이렇게 지금 선풍기 같은 거 딱 넣어놓으셨잖아요.
아.
캠핑 용품, 뭐 선풍기 뭐 이런 거를 수납해서 넣어놓고 여기서 이제 앉아서 <laughs> 담배도 피고 커피도 먹고.
와, 이거 너무 좋다.
네, 너무 좋죠. 근데 저희가 막 광주, 용인 이런 데만 돌아다니다가 의정부는 지금 처음 촬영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의정부에 이런 집이 있다라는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되게 도심 속에 있어서 상상도 못했어요.
맞아요. 의정부 안에서 요 정도다? 너무 좋은 것 같고, 뒤에 보시면은 또 답답하지 않게 뻥 뚫려 있어.
유리로.
유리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불투명 창으로 돼 있어서 채광창이라 그러죠. 햇빛만 뒤에서 들어올 수 있게 돼 있는데, 지금 저희가 바라봤던 곳이 남서향이라서 해는 그냥 계속 쏟아진다고 보시면 되고,
맞아요. 해 지금 엄청 들어와요.
여기는 약간 운동하는 그런 짐? 그런 느낌으로 꾸며 놓으셨는데, 여기서 이제 햇빛 받으면서 운동하시고, 또 간단하게 2층에서도 세면대랑 이렇게 다 깔끔하게 세팅이 돼 있어서, 아, 근데 진짜 깔끔하게 해놓으셨다.
아,
그지?
좋다, 진짜.
네, 집이 진짜 딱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셨어. 와, 이거는 진짜 여성분들이 집 보시면은 너무 괜찮다 이럴 만한 집이다 진짜.
맞아, 어디 유원지 카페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작은 변기랑 이쪽에 샤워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제가 만약에 고급주택을 짓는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짓지 않았을까. 일단 영구 조망 view, 저게 진짜 메리트죠. 여기에 더 이상 집이 안 들어온다라는 거, 그게 진짜 메리트고, 그리고 여기가 입지 조건이 너무 깡패예요.
오,
민락동이 또 개발 호재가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트리플 역세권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으니까 7호선, 8호선, 뭐 경전철 뭐 등등 해가지고, 그리고 입지 조건도 나쁘지 않고 해서 서울 출퇴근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정도 위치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의정부에서 서울 출근 좀 빡세기는 해.
차 많아요, 여기.
키로수는 뭐 십몇 킬로밖에 안 되는데 1시간씩 걸려버리니까 그게 조금 교통 지옥이기는 한데, 솔직히 용인이나 광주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뭐 분당 가깝다, 강남 가깝다 이러지만 거기도 1시간 봐야 되거든요.
네, 출퇴근 시간에는 거기나 여기나 막혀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오늘 구독자분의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땠나요, 집?
누가 봐도 팔려고 지은 집과 자기가 진짜 살려고 지은 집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진짜 이 집은 본인들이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지은 집이기 때문에 너무 괜찮죠.
그래서 이 집의 금액 중요하죠.
맞습니다.
15억 5천입니다.
15억 5천.
네. 그리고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직접 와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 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오랜만에 또 이거 꺼내 보시죠. 자, 구독. <laughs> 구독 좀 제발 눌러주시고요. 우리 집도 좀 팔아줘 하는 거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 저희가 어디든 다 방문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감사합니다. 끝!